안녕하세요. 김대진 목사입니다. 거룩의 능력은 어떻게 생기는 것일까요? 거룩한 분과 연합될 때 생기는 것이죠. 오늘 삼 강은 거룩의 신비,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십자가 연합, 부활 연합, 예수님의 승천사역인 보좌 연합으로 설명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보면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십자가 연합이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 그래서 죽은 자로 여기는 믿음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인간의 운명을 바꾸는 하나님의 능력이죠. 그런데 이 말 속에는 인간의, 인간에 대한 중요한 설명이 들어있어요. 인간의 운명은 처참하다. 죄가 들어와 세상과 육신과 마귀와 사망의 압제 아래 벗을 수 없는 저주의 굴레죠. 하나님께서 생각하셨습니다. 아담의 숙명을 타고난 인간은 고칠 수가 없구나. 개선이 안 되겠다. 아담의 본성을 타고난 인간은 죽고 새로 태어나야 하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결론입니다. 내가 왜 십자가에서 죽어야 하는가? 그 사람이 죽어야 그 사람의 모든 빚이 정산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보면 우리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해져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이 되지 않게 하려는 것임을 압니다. 이는 죽은 사람은 이미 죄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죄를 지을 때마다 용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도록 바로 그 사람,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는 것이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나를 왜 죽은 자로 여겨야 되는가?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내가 죽지 않으면 예수님이 내 안에서 일을 못하시기 때문입니다. 중국 온누리교회에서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를 보았어요. 그리고 너무 놀랐죠. 그래서 잠잠히 묵상하면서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한 가지는 제가 제 사역의 주인 노릇을 했던 것을 회개하는 고백입니다. 그 후에 성도분들에게 동일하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면 내가 죽어야 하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면 예수님이 일을 못하십니다. 그래서 죽은 자로 여기는 십자가 연합이란 내가 죽었기에 내 삶의 주도권을 예수님께 드린다는 주권 이양의 믿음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겠다는 것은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에요. 세례란 내 옛사람이 죽었다는 이 죽음 선포와 항복 선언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예수님의 뜻을 받아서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삶을 살겠다는 것이 예수님을 믿겠다는 것이죠. 근데 어떤 분들은 연합이라고 하니까 예수님의 뜻 오십 퍼센트, 내 뜻 오십 퍼센트 반반씩 섞어서 사는 삶을 연합이냐고 묻습니다. 근데 그것은 연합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연합이란 예수님의 뜻 백 퍼센트 그리고 인간의 자발적 순종 백 퍼센트 바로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죽은 자입니까? 내가 내 인생의 주도권을 예수님에게 드리지 않으면 이 고백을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을 찾으세요. 나무로 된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인 이유는 예수님이 달려 죽으셨기 때문인데 그 능력이 나에게 적용되고 또한 나를 통해 나타나는 이유는 나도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죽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죽은 사람을, 죽음을 통과한 사람을 찾으셔서 그 사람에게 기름 부으시는 거예요. 실제로 나의 옛사람의 죽음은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믿음이란 그것을 내가 인정하는 것이에요. 이재훈 담임 목사님께서 모든 성도들은 십자가에 대한 네 가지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귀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은 역사적으로 증명된 사실이라는 역사적 고백. 둘째는 모든 인류를 대신하는 대속의 죽음이라는 교리적인 고백. 셋째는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개인적인 고백. 내가 나를 보면 예수님이 죽으셔야 할 어떠한 이유도 내 안에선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이 눈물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인 거죠. 또 넷째는 예수님만 죽으신 것이 아니라 나도 함께 죽었다는 이 경험적 고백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으세요. 목사님, 이 경험적 고백이란 실제 경험인가요? 아니면 믿음의 고백인가요? 실제로 기도 중에 숨이 끊어져서 십자가의 죽음을 경험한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중세의 성은의 신비가들, 프랑스의 잔느 기용 부인, 십구 세기 중보기도자 리즈 하워드, 기도의 선교사 존 하이드, 또 이십 세기 에이든 토저 목사님 등 수없이 많아요. 그런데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고백은 믿음의 고백을 말합니다. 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는 선언을 들었을 때가 할례 전, 이삭 출생 전이었어요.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체험이나 경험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인간의 자유의지의 선택을 믿음의 증거로 채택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나도 십자가에 죽은 자로 여길 때 죽음의 체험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부활연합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십자가에 대한 경험적인 고백이 있어야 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대속의 십자가의 두 가지 의미, 대신과 대표 때문에 그래요. 대신의 십자가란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신 것이고, 대표의 십자가란 모든 인류가 죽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대표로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모든 성도는요, 십자가에서 두 개의 죽음을 발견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죽음, 그리고 나의 죽음이죠. 마틴 루터는 이것을 위대한 교환, The Great Exchange라고 했고, 그 이전 교부 시대에 삼위일체를 주장했던 아타나시우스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를 그분처럼 되게 하려고 그분이 우리처럼 되셨다. 이 대표의 원리 안에는 교환의 원리가 들어있어서 예수님의 모든 은택이 나에게 적용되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부활연합이란 로마서 육 장 사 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인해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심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부활연합이란 새 생명의 씨가 나에게 심겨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의 목적은 새 생명 가운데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생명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오스, 부모에게서 받은 생물학적인 자연적인 생명, 그리고 또 하나는 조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얘기했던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이죠. 근데 이 조에의 생명이 영원한 이유는요, 신적 생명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원한 조에의 생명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쑥 들어옵니다. 그러면요, 신분의 변화가 생겨요. 죄의 종에서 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놀라운 생명, 생명입니다. 또한 이 비오스의 생명이 사람의 유전자를 담고 있듯이 우리에게 이 예수님의 영원한 조에의 생명이 들어오면 하나님의 열 가지 속성이 함께 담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성, 영원불변, 전지전능, 편재성, 그리고 사랑과 성실과 의, 공의, 이게 조에의 생명과 함께 나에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영원한 신적 생명인 조에와 함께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이 나에게 씨앗으로 심겨지는 게 이 기독교의 비밀이고 비밀이고 놀라운 이 사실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비오스의 생명만 있던 우리에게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 조에의 생명이 들어와서 우리는 이 두 가지의 생명력 아래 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내가 이 비오스의 생명의 다스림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 조에의 생명의 다스림을 받을 것인가, 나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 조에의 생명의 다스림을 받으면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이 나를 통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보는 거죠. 여러분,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십자가에서 내가 죽은 자로 여기는 십자가 연합이 필수이고 먼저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을 볼 수 있는 두 가지 단면이 있습니다. 고난의 때와 기도의 내용이에요. 재정적 고난이든 인간관계의 갈등이든 건강의 고통이든 이 위기가, 위기가 내 인생길을 막는 장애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이 나타나는 기회라고 여기는 사람에게 하나님 기름 부으십니다. 제일 안타까운 일은 거듭났는데도 불구하고 자아의 껍질 속에 사는 분들 볼 때예요. 생물학적인 생명에만 지배를 받아서 세상 사람들처럼 보이는 대로 보고 들리는 대로 듣고 그렇게 사는 분들 보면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고난의 때에는 인생의 위기 같지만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일하시기에 가장 좋은 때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 십자가 연합을 하면 이 부활의 생명이 나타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이 기도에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기도하는가 시간이 아니고 내용이에요. 기도 안에 자기 부인이 있는가? 내 뜻을 내려놓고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는가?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죠. 이것이 믿는 사람들의 부활연합입니다. 또 둘째로 부활연합이란 통치권과 사명의 씨가 심겨지는 거예요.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을 보면요, 사단의 공개를, 권세를 공개적으로 무너뜨리고 무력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잘 나타납니다. 사단의 통치권은 두 방향으로 나타나요. 사회적 측면으로 나타나는 것은 집단 악의 구조로 나타납니다. 노예 제도가 그랬고 또 차별금지법, 지금도 그렇죠. 여러 분야에서 이렇게 집단 악의 구조로 나타납니다.
또한 개인적 측면으로 나타나는 것은 술, 도박, 성, 마약 중독, 이 집착, 이 중독의 패턴으로 나타나요. 그런데 영국의 윌버포스가 거대한 제국주의의 근간인 노예제도를 깨뜨렸고 바꿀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사단의 악의 구조와 권세를 무력화시켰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이 구조적인 사회의 악, 개인의 중독과 묶임의 저주를 끊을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이 십자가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목회자로서의 기쁨은요, 성도분들 중에서 과거의 감옥에서, 가정의 저주에서, 또 트라우마에서, 그리고 절망에서 빠져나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보혈의 공로를 찬양할 때 보면, 야, 너무 감사하다. 예수님께 너무 감사하다. 그런 마음이 저절로 듭니다. 이렇게 십자가는 사단, 아담이 빼앗겨서 사단이 휘둘렀던 악의 권세를 깨뜨리신 사건이고요. 부활은 그 권세를 예수님이 찾아오신 사건이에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을 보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내게 주어졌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아담과 예수님의 통치권을 비교해 볼 때 이 통치권의 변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통치권을 위임하시고 사명을 주셨죠. 그런데 선악과 사건으로 임시적이고 제한적이지만 사단에게 이 통치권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통치권과 사명을 잃어버린 인간의 마음은 진공 상태로 그냥 비어있지 않아요. 무언가로 채워져, 채워져, 채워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보통 대개는요, 욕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저 여러분이 사명이 아닌 욕심에 이끄는 삶을 살았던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요, 십자가를 지시고 사단의 통치권을 깨뜨리시고 부활 승천하시면서 통치권과 사명을 우리에게 다시 주시는 거예요. 또한 이 통치권의 범위가 달라집니다. 아담은 땅의 통치권을 받았죠. 근데 예수님이 찾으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통치권은 하늘과 땅의 권세예요. 하늘의 통치권까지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이것은요, 영적인 권세를 얘기해요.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서 말씀하신 이 일이 가능하게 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원수 사단은 깨져서 우리 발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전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권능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명을 수행할 수 있는 저희가 된 거죠. 또한 이 통치권의 대상도 변합니다. 아담은요, 모든 생물을 다스릴 권세를 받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찾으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권세는요, 모든 권세입니다. 재정의 권세, 물권, 또 재정권, 또 일할 권, 또 사회의 모든 일들의 영역에 제한 없이 다 주어집니다. 그런데 훈련되어야 쓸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일하시는 순서가 있습니다. 사명을 먼저 주세요. 그리고 사람과 재정을 붙여주십니다. 돕는 사람이 없고 돈이 없어서 일을 못하는 건 아니죠. 십자가와 부활로 받은 사명이 있는가? 그러면 그 일을 할 수 있는 권세도 함께 이미 받은 거예요. 예수님의 사명엔 특징이 있어요. 하면 하고 말면 마는 거, 그건 사명이 아니에요. 안 하면 안 되고 하지 않을 수 없는 것, 그게 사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처럼 편안한 삶이 아닌 사명의 삶을 발견하기 원하신다면 갈보리 십자가 앞에 서길 원합니다. 그 갈보리 십자가에서 받은 사명의 길을 걸어갈 때 부활의 생명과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통해 나타나는 거예요. 살아나는 생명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보다 더 거룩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내가 품고 그것을 이룰 수 있는 통로가 되는 것보다 더 거룩한 일이 있습니까? 아니, 그 거룩하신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된다는 것보다 더 거룩한 신비적 연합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복음의 능력인 거예요. 십자가와 부활 안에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세 번째 설명, 보좌연합입니다. 보좌연합이란 예수님의 보좌 우편의 통치 자리에 우리가 함께 앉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을 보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부활의 생명을 받은 우리는요, 이 땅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앉으신 하늘 보좌 우편의 자리에 함께 앉혀져요. 놀랍죠? 이것이 믿는 자의 이중적 신분이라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만물과 교회를 통치하십니다. 보좌 우편은 통치의 자리예요. 신만이 앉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앉아 있다는 얘기인데 여러분 이거 믿을 수 있으세요? 근데 예수님의 부활 생명이 우리에게 임할 때 그리스도의 영인 양자의 영이 우리 안에 오셔서 신분의 변화를 일으키시는 거예요. 죄의 종에서 의의 종이 되고 의의 종에서 자녀가 되는 것. 여러분, 이 신분의 변화, 관계 회복이 일어납니다. 또한 이 신분의 변화로 인해서 자녀이면 곧 상속자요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권세의 회복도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큰 일을 할 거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권세가 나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과 공동 상속자예요. 또한 하나님의 모든 것을 상속받는 법정적 상속자입니다. 그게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아담은 위임 통치자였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요, 상속 통치자예요. 절대 빼앗길 수 없는 예수님의 권세가 바로 우리의 권세가 되는 것. 이것이 믿는 자의 보좌연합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내가 죽은 것처럼, 예수님 부활하실 때 내가 부활한 것처럼, 예수님이 보좌 위에 앉으신 것, 앉으신 것처럼 내가 함께 앉혀지는 이 보좌연합의 특징도 역시 동시적이고 현재적이고 계속적이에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의 임재와 영광으로 나타나실 수 있는 이유가 동시적이고 현재적이고 계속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법정적 상속권, 이것을 실제적 상속권으로 전환해서 어떻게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할 것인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면 됩니다. 그러니 내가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으로 여기는 이 십자가의 연합이 너무 중요해요. 예수님의 거룩한 능력과 성품이 나를 통해 흘러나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케 하는 이 신비적 연합의 첫 단추가 내가 십자가에서 죽은 자로 여기는 십자가 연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성도분들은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자꾸 우리 보고 죽으라고 하는지 이해 못 하시기 때문에 안 죽으려고 안간힘을 쓰세요. 근데 여러분, 안 죽을수록 손해라는 것 잘 모르셔서 그래요. 내가 죽으면 예수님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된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엄청난 상속자로 하나님의 뜻을 풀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신비는 예수님과의 연합에서 옵니다. 도저히 용서 못할 사람이 품어지고 억울하고 분해서 잠 못 이룰 법도 한데 하나님이 생각이 나서 참아지고, 갑작스러운 불행에 기도했는데 오뚜기처럼 일어나지고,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인데 새벽 예배 다녀오니까 찬양이 나와지고, 내 코가 석자인데 챙겨야 될 다른 사람이 생각이 나고, 아픈 사람 중보하다 보니까 내 가족 같아서 정말 눈물로 콧물로 기도했는데 나았다고 병이 나았다고 연락이 오고, 내 병은 정말 죽을 둥 살둥 기도해도 고쳐주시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다는 그 신뢰를 가지고 묵묵히 이 터널을 걸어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거룩한 능력이에요.
이렇게 십자가에 죽은 사람을 만나면요, 마음에 응어리진 것들이 풀어지고 사람들이 충격을 받습니다. 나에게서 예수님의 얼굴을 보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담을 질그릇을 찾으셔서 이 죽음을 통과한 사람을 찾으실 때 저와 여러분이 발견되기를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